뭐야. 야, 저걸 써? 저 말 저거, 저걸 쓰, 혼자 쓰긴 하는구나. 지가, 뭐야, 점포를 두 개나 써? 반칙 아니야? 어떻게 두 개를 쓰지, 한 번에? 아, 너트랑 선픽하면 이겼네. 뭐 없는데? 너트랑 픽 잡을 애가 없다. 가리오가 아니면 우라오스. 아니다. 그냥 메타몬까지 생각해서, 메타몬까지 생각해서 그냥 우라오스 하는 게 맘 편하다. 야, 지가르데 퍼펙트 폼은 지금 없냐? 있나? 퍼펙트 폼 있어? 오, 화염방사. 한 대 버티겠지, 그래도? 오케이. 이러면 괜찮아. C만 맞추면? 오케이. 매우 좋아. 좋은 건가? 살짝 애매해졌는데? 여기서 내가 방어를 친다면? 아니면 방어를, 내가 방어 치는 예상하는 상대를 예상해서 찌뿌리기를 한다면? 아, 절대 쫄아서 방어 치는 건 아니고, 혹시 몰라서, 아니, 그냥 혹시 몰라서. 쫄아, 쫄은 건 아니야. 오케이. 어, 이러면 피 거의 비슷해졌어. 스무스하게. <laughs> 너무 달아.
썬더. 이러면 특방도 올리면서 썬더를 이제 별로 안 칠 수 있는 거. 기가드레인, 오케이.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너트령 냅둬도 됐을 텐데. 이렇게 뻔한 각인데 내가 이걸 자꾸 당해준단 말이야. 뭘로 바꿀까, 상대는? 지가르데가 있으면 지가르데가 나오겠지? 없으면 뭐.
지가르데가 나오나. 근데 지가르데가 얘가 얼음 기술 이런 거 안 배우잖아. 바위 기술. 뭘 스킬을 모르니까. 나온 거 보니까 뭔가 있겠지? 사우전드 에로? 그건 뭔 기술이야?
뭔 기술이냐 이게? <laughs> 뭔진 모르겠지만 굉장히 약하다는 건 일단 알아뒀어. <laughs> 뭔진 모르겠는데. 아, 부유도 때린다고? 야, 좋네. 근데 좀 기술은 좋은데 쓰는 애가 좀 그렇다. 불꽃 엄니 설마 배우나? 어, 안 돼. 너무, 너무 내가 뻔한, 뻔한 플레이를 하는 건가, 지금? 아, 근데, 아, 또 이게 무지성 플레이를 해야 또 먹힐 때가 또 있어가지고. 함부로 예측샷 하는 것도 병이야, 좀. 병이지. 이렇게. 뭐, 몸만 안 저리면 뭐, 맞을 때는. 상태 이상 면역 기술이지. 체인지 있다고? 그게 뭐야? 뭐야? 수원 체인지? 아, 이거 변신해? 오, 뭐야? 피도 차? 아, 저런 애였구나. 근데 이게 뭐하냐? 이러면 뭐 달라지냐? 근데?
그래서 교체 턴인데. 아, 세타 한번 까, 까야겠는데? 아, 가요가 줘야겠다. 아, 가요가가 없구나, 나. 오락스 줘야겠는데? 오! 뭐야? <laughs>